09. 농도 이익 할인. 농도, 그러니까 이제 농도하고 이익 할인. 이익 할인은 이제 묶어서 나오지. 정가 문제, 정가 문제. 근데 농도 문제는 그 거리 시간 속력 문제보단 좀 쉽다. 그래서 농도, 소금물의 농도에 관한 문제는 다음을 이용하여 식을 세운다. 소금물의 농도는 소금물의 양분의 소금의 양 곱하기 100. 요것보다 요게 중요하지. 요 공식이 더 중요해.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그러니까 식을 잡는데 세 개가 필요해. 처음에 뭐냐? 소금, 농도, 물의 양. 요 세 개가 있어야, 그러니까 요 중에서 이제 X, Y가 나오겠지. X, Y. 대부분 이제 그 X, Y를 물의 양으로 잡아. 대부분 한 90% 정도는 X, Y가 미지수가 물의 양이 돼. 그래서 이제 농도가 다른 소금물을 섞을 때 섞기 전에 소금물의 양의 합은 섞은 후 소금물의 양이다. 2번 섞기 전에 소금의 양의 합은 섞은 후 소금의 양이다. 그 다음에 이익 할인. 이익 할인에 관한 문제는 다음을 이용할 식을 세운다. 정가는 원가 더하기 이익. 그러니까 원가에다가 이익을 더하면 정가가 돼. 그럼 거기서 이제 2번 X1에서 A% 할인했다는 A%를 싸게 했다는 얘기야. 싸게 A% 할인했다. 예를 들어서 30% 할인이다. 그럼 만일에 10,000원이다. 10,000원을 30% 할인했다. 그럼 얼마라는 얘기? 7,000원이라는 얘기. 7,000원. 그러니까 30% 할인했으니까 곱하기 100분의 30을 10,000원에 곱해서 빼는 거야. 빼. 그래서 이제 할인했다. 빼는 거야. 빼. 그 다음에 이익을 붙였다. 이익을 붙였으니까 더하기지, 더하기. 이제 문제 보자. 핵심 강의 108번. 4% 소금물과 8%의 소금물을 섞어서 5%의 소금물 400g을 만들려고 할 때 각각 몇 g씩 섞어야 하는지 구하여라. 아, 소금물이 있다. 소금물. 그릇이 있어. 이렇게 그릇이. 아, 이렇게 그릇이 있다. 4% 소금물이 있대. 그 다음에 8%가 있어. 아, 그릇이 이렇게 있다. 8% 소금물이야. 섞어. 그럼 섞었다니 더했다는 얘기지. 다 더하면은 몇 퍼센트가 됐냐? 야, 당연히 4%랑 8% 더했으면 10%가 나올 수가 없지. 4%랑 8% 했으면 중간에 나올 거야. 5%래. 5%. 자, 근데 각각 몇 그램 섞어야 되는지 구하라. 근데 5% 몇 그램이야? 400g. 자, 5% 400g이다. 400g.
그랬을 때에 400g, 400g 밑에 400g인데, 자, 그랬을 때 각각 몇 g씩, 각각 몇 g씩, 이게 XY가 되는 거지, 미지수. 각각 몇 g씩. 그래서 이제 400g의 소금물 xg, 400, 4%, 그 다음에 8% 소금물 yg. 그래서 더해서 400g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러면은 그 식을 잡을 때는, 이 소금물 식을 잡을 때는 두 개를 잡으면 돼, 두 개. 소금물 식 잡는 거는 사실 좀 되게 단순해. 그 물의 양으로 식을 하나 잡고 소금의 양으로 식을 하나 잡아. 이게 끝이야. 대부분 이걸로 다 풀려. 물의 양으로 식을 하나 잡고 소금의 양으로 식을 하나 잡는다고. 그 물의 양은? 야, 물의 양은 이거잖아. 물의 양은 이거네. X에다가 Y 더하니까 400. 그러니까 X 더하기 Y는 400. 물의 양. 그럼 소금의 양은? 소금의 양은 어떻게 구한다고? 100분의 농도. 아, 농도가 4였지. 100분의 농도 곱하기 물의 양. 하면은 요놈의 소금의 양 나오고 더하기. 그럼 여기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가 8%고 곱하기 물의 양. 하면은 여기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물의 양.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100분의 농도 곱하기 물의 양. 잘 봐요. 이거 4%, 8%, 5%. 그러니까 요놈의 물의 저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물의. 그러면은 이건 이제 양변에 100을 곱하는 거야. 이게 100, 100, 100 곱해. 약분되네. 그 다음에 여기는 4x, 8y, 그 다음에 2000이잖아. 2000. 그러면 나누기 4를 해, 4. 4 하면은 4 써야 되는 거고. 더하기 이거 4 나누면 4로 나누면 2y가 되는 거고. 이거 4로 나누면 500이 되는 거죠. 500. 500. 이렇게, 그치? 또 나누기 4, 4, 4 한 거야. 4, 4, 4. 아, 4 없어지는구나, 참. 4 하면 그냥 x 되지, x. 그러니까 나누기 4. 그러니까 나누기 4 하면 없어지고, 나누기 4 하면 2가 되는 거고, 나누기 4 하면 100이잖아, 100. 그래서 x 더하기 2y는 500. 그런 다음에 요식하고 요식 연립방정식. 가감법. 가감법. 그럼 가감법 풀면은 x는 얼마 나오냐? 300이 나오고 y는 100이 나온대, 100. 그러면 이제 답 이렇게 쓰면 틀리고 어떻게 구해야 돼? 아까 이제 4% 소금물량을 x라고 했잖아, x. 그래서 답은 이렇게 써야 돼. 4% 소금물의 물의 양 얼마냐? 300, 단위도 써야 돼. 단위 또 안 쓰면 틀려. 300g. 그 다음 두 번째 8% 소금물의 물의 양은 100g. 단위 안 쓰면 틀려.
이렇게 해가지고, 와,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 요거 물로 식 하나 잡고 소금의 양으로 식 하나 잡는다는 거. 물. 그 다음 문제 보자. 109번. 농도가 다른 두 소금물 A, B가 있다. 소금물 A를 100g, 소금물 B를 300g 섞으면은 5% 소금물이 되고, 소금물 A를 300g, 소금물 B를 100g 섞으면 7% 소금물이 된다. 두 소금물 A, B의 농도를 각각 구해라. 아, 이거는 이제 농도 구하는 거네, 농도. 그러면 이걸 X%, Y%, 농도 구하는 문제다, 이거는. 농도. 그러면 첫 번째 뭐라 그랬냐? 소금물 A를 100g, 소금물 B를 300g 섞으면 5% 소금물. 그러면 첫 번째는 소금물 A가 있어. A가 있고, 소금물 B가 있어. B가 있다. 근데 몇 퍼센트인지 몰라. 농도가 몇 퍼센트인지, X 퍼센트, 이거는 Y 퍼센트. 근데 얘를 몇 그램? 100g. 얘는 B는 300g. 아, 300g이니까 좀 더 길게 높이 올라가겠다. 300g. Y 퍼센트. 섞었다 두 개 더했다는 얘기지. 더하면은, 아, 그럼 물의 양 막 올라가겠네. 뭐가 된다? 5%가 된다. 5%. 그러면 식이 나오네. 식이. 그럼 여기서 식은 어떻게 나오냐? 일단 100g에서 300g 더하니까 여기는 400g 되겠네. 400g. 물의 양이. 물의 양이 400. 그래서 식에 나오지. 뭐로 나와? 이거 소금으로 나온 거, 소금의 양으로. 그러면 A, 여기, 그럼 여기 소금의 양은 어떻게 구해? 여기 소금의 양. 여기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물의 양 하면은 A 소금의 소금물의 양이 나오죠. 소금의 양이 나오지. 두 번째, 여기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물의 양 하면 여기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물의 양 이렇게 나오네. 식 하나 나왔네. 그 다음에 100, 100 지워지자. 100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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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지고 분자도 공이 두 개씩 있지. 공 두 개, 공 두 개, 공 두 개. 지워지면 뭐가 되냐? 뭐가 남냐면은 저기 x 더하기 y는 5 곱하기 4네. 그래서 x 더하기 y는 20이 되는 거야. 20. 아, 식 하나 나왔다. 요거 이제 연립을 하면 되고, 연립. 자, 두 번째. A 소금물 300g, B 소금물 100g 섞으면 7%. 그럼 A 소금물 300g. 자, A 소금물이 있다. A 소금물. A 소금물 이제 많이 넣어. 300g. X% 300g 더하기 B 소금물 몇 그램이라고 했지? 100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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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Y%. 자, 섞으면은 몇 퍼센트가 되냐? 7%. 7%. 자, 그래서 이거는 7%가 돼. 7%대 물량은 막 올라가겠네, 이렇게. 그럼 얘도 소금의 양으로 구하면 돼. 소금의 양. 그러면 요놈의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물의 양. 여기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물의 양. 여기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물의 양은 요거 두 개 더하면 되지. 300에다 400 더했잖아. 400. 400 되는 거, 400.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안 알려줘. 그러니까 요걸 찾아야 돼. 여기서도 400 찾아야 돼. 400. 이거 학생이 찾는 거야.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지. 소금의 양이지, 소금의 양. 소금의 양이야. 소금의 양. 그러면은 그 분모 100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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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주고, 그다음에 분자는 0 2개, 0 2개, 0 2개 지워줘. 그럼 뭐가 나오냐? X, 그러니까 3x 더하기 y는 28이 되네. 3x 더하기 y. 그래가지고 요걸 연립, 요 두 개를. 요 두 개를 연립하는 거야. 그럼 연립을 하면은 뭐가 나오냐? 가감법으로 연립을 하면은 x는 8이 나오고 y는 4가 나와. 그럼 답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어떻게 되냐? A 소금물의 농도. A 소금물의 농도는 8%. 이렇게. 그 다음에 B 소금물의 농도 4%. 이렇게 쓰면 된다. 110번. 110번 문제는 좀 중요한 문제인데, 어느 공장에서 지난달에는 두 제품 AB를 합하여 300개 생산. 이달에 생산한 양은 지난달에 비하여 A는 3% 감소, B는 3% 증가하여 전체 생산량 1% 증가했다. 이달에 생산한, 야, 이거 뭐냐? 지난달, 이달. 그러니까 지난달을 알려주고 이번 달을 구하는 문제야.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이제 어떤 거랑 이제 저번에 했었던데, 작년 올해 문제랑 같아. 작년 올해 문제. 그래서 올해를 구하라고 그래, 문제에서는. 문제에서는 올해를 구하라고 하는데 XY를 올해로 잡으면 안 나와. XY를 작년으로 잡아야 돼. 이 문제도 똑같아. 지난달, 이달 문제거든. 그러면 이달을 XY로 잡으면 답이 안 나와. 어렵게 나와. 안 나와. 지난달로 XY 잡아야 돼. 지난달 거를 XY로 잡은 다음에 이번 달로 바꿔주는 문제야. 그 비슷한 거 했었지. 우리 작년 올해 문제 했었지. 뭐 학생 수가 작년에 남학생, 여학생 얼마였는데 올해는 학생 수가 어떻게 됐고 그런 문제 있었잖아. 이것도 똑같아. 그래서 XY를 뭘로 잡는다? 지난달로 잡는 거야. 지난달. 이번 달이 아니라. XY가 지난달이야. 지난달. 그러니까 지난달을 XY로 잡아. 그 다음에 이제 답 나온 다음에 이번 달로 바꿔줘야 돼. 자, 아무튼 지난달 두 제품 A, B를 합하여 몇 개? 300개 생산. 그럼 지난달은 X 더하기 Y 하면 얼마라고? 300개라고. 300개. 아, 이거 AB로 하자, AB. 그 두 제품 AB가 나왔네. 그 지난달 거를 더하면은 300개를 생산했다고, 300개. 근데 어떻게 했다? 이번 달 생산 지난달에 비해 A는 3% 감소. A가 3% 감소했으니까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그러니까 A에다가 3%, 그러니까 100분의 3을 곱한 다음에 빼야겠지, 감소했으니까. B는 3% 증가. 그러면 B에다가 100분의 3을 곱해. 그 다음 증가니까 더하기지. 그 어떻게 돼? 전체는 1% 증가. 전체는 300이잖아, 300. 그럼 1% 증가하니까 1% 곱하기 100분의 1을 한 다음에 이건 플러스가 되겠지. 증가하니까. 이걸 구하는 거지, 이거. 그러니까 연립방정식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지? 그러니까 A가 감소니까 3% 감소. 그럼 100분의 3을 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B는 3% 증가니까 100분의 3을 곱한 다음에 더하기. 그 다음에 전체는 1% 증가. 그럼 전체가 300이었잖아, 300. 1%니까 100분의 1 곱한 다음 플러스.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 그 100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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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을 지워줘. 그 다음에 여기 333 있잖아, 333. 3으로 나눠줘. 3으로 나눠주면 여기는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3으로 나눠주면 100이 남지, 100. 이렇게 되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그 연립방정식 모르자면 이거 A 더하기 B는 300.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100 이렇게 푼다고. 그러면 풀면 뭐가 되냐? 이거 가감법. 가감법 풀면 A는 100이 나오고 B는 200이 나와. 이건 뭐야? 지난달. 우리 지난달이야. 그러면 이번 달로 구해야 돼. 이달에 생산된 B제품. 그럼 B제품 지난달은 몇 개? 200개. 그러면 지난달은 200개였는데 이번 달은 어떻게 된다고? 중요한 게 이거지. 3% 증가. 그럼 200개인데 3%가 증가했대. 그럼 200개 3% 6개잖아, 6개. 그럼 더하기 6을 하면 되네. 답이 5번. 아, 중요하다. 200개인데 3% 증가. 200개 3%는 200에다가 100분의 3을 곱하니까 6개잖아, 6개. 그래서 200에다 6을 더하니까 206. 아, 중요 문제야. 시험에 날 가능성 높다. 지난달, 이번 달 문제. 지난달, 이번 달. 자, 그 다음 문제 보자. 111번. AB 두 제품을 합하여 4만 원에 사서 A 상품은 원가 6%, B 상품은 원가의 10% 이익을 붙여 팔았더니 3,760원의 이익이 생겼다. AB 상품의 원가. 그러니까 지금 뭐 이익이 생겼다. 뭐 원가를 구해라. 원가는 처음에 사온 물건 원래 가격이 원가야. 그 원래 가격이 원가인데 거기에다 이익을 붙인 게 정가야. 알았지? 그 요게 원가지, 요게. 원래 가격. 원가. 그 원가고 했잖아, 원가. 그 원가는 첫 번째 두 개 더하면은 A, B 두 더하면 얼마라고? 4만 원. 4만 원. 그 다음에 아니 잠깐만, 이게 이제 원가 이익 문제인데, 원가 이익 문제인데, 자 이제 두 개 원가, 이건 지금 뭐야? 원가야, 원가. 원가 4만 원 원래 가격. 근데 A 상품은 원가의 6%, B 상품은 원가의 10% 이익 붙였다. 이익을 붙여. 이게 뭐가 돼? 정가가 돼, 정가. 정해진 가격. 자, 그러면은 이익이 생겼대, 이익. 그러면은 이익 3,760원의 이익이 생겼다. 그러면 원가 6%, 그러면 A에다가 100분의 6을 곱하고 더하기 B는 10% 이익이지. B에다가 곱하기 100분의 10을 하는 거야. 이게 이익이 되는 거지. 이게 얼마라고? 3,760원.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여기다가. 요 이익을 붙인 거.
그 다음에 요 양변에 100, 100, 100 곱해. 그러면은 여기 100, 100, 여기다 공 두 개가 들어가네. 공 두 개. 아, 이건 좀 커지네. 아, 숫자 이렇게 커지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저기 6. 아, 숫자 큰데 6, 10, 3, 7, 6. 이거 저기 2로 나누면은 3a 더하기 5b는 1, 8, 8, 0, 0, 0이 되네. 자, 그래서 요 놈하고 요 놈을 연립방정식. 이거 연립방정식으로 풀면은 A가 이게 나온다. 연립방정식으로 풀면은 가감법. 그러면 A는 6,000원이 나오고 A는 6,000, B는 34,000원이 나와. 그 답은 이제 이렇게 쓰면 안 되고 답은 A는 6,000원. 단위 안 쓰면 틀려. B는 34,000원. 답 안 쓰면 틀려. 이렇게 푸는 거야. 좀 어렵지 이거. 어렵다. 그래서 이게 뭘 뜻하는지 봐. 이게 이제 요걸 좀 조심해야 되고. 4만이 뭐다? 원가다 원가. 원래 가격. 원래 이제 시장에서 사와가지고 파는 거지. 아, 공장에 가서 사와가지고 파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요거 이게 원가란 말 나왔잖아. 이게. 그래서 10% 이익 붙였다. 그럼 정가. 정가인데 이익만 문제에서 알려줬잖아. 이익. 그래서 원가에다가 요걸 곱하면은 이익이 나온다. 112번 보자. 이거는 참 고맙게도 알려. 12번 원가 나왔네 또. 원가가 1,000원인 A 상품과 원가가 600원인 B 상품이 있다. 이 두 상품을 팔았을 때 A 상품은 원가의 5%, B 상품은 원가의 30%의 이익이 생긴다. A 상품과 B 상품을 합하여 25개를 팔았더니 7,700원이 이익이 생겼다면 A, B 상품은 각각 몇 개씩 팔았는지 구하라. A, B 상품 각각 몇 개냐? 몇 개씩, 각각 몇 개씩 팔았냐? 각각 몇 개씩. 각각 몇 개씩. 그러면 이제 X, Y가 A가 몇 개, B가 몇 개잖아. 근데 합해서 몇 개, 25개라 했잖아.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식은 쉽게 나오네. A 더하기 B. A 더하기 B는 25.
첫 번째 나왔고, 두 번째. 자, 이게 이제 이익인데 A 상품은 원가의 50%의 이익이 생긴대. 원가 알려줬잖아. 원가 1,000원이라고. 1,000원. 그럼 1,000원에서 50% 이익이니까 이익이 얼마야? A 상품은 500원이네, 500원. 그 다음에 B 상품은 원가의 30% 이익. 그러니까 B 상품은 600원이잖아, 600원. 그럼 600원인데, 자, 그러면은 이익이 얼마가 돼? 600원에 30%니까, 원가의 30%. 그러니까 600원에 30%니까 180원이네. 180원. 하나 팔 때마다. 그러니까 A 상품은 하나 팔 때마다 500원의 이익이 생기는 거고, B 상품은 팔 때마다 180원의 이익이 생기는. 아, 그럼 A 상품 파는 게 더 유리하네. 그러면 이제 가게 가면은, 그러면 이 주인은 A 상품을 팔라고 하겠다. 손님이 A가 좋아요, B가 좋아요. 그러면 당연히 A가 좋다고 하겠지. 하나 팔 때마다 더 많이 남으니까. 아무튼 하나 팔 때마다 A 상품은 500원의 이익이 생기고 B 상품은 180원의 이익이 생긴대. 그 전체 얼마 생겼어? 7,700원. 그러면은 A 몇 개 판 거야, A? A는 5, 그러니까 저기 A는 그러면 500A가 A를 팔았을 때에 남는 이익이 이게 되겠고 B는 180B지. 한 개 팔 때마다. 합쳐서 얼마 나왔다고? 7,700원. 이게 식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 팔 때마다 A 상품은 500원의 이익이 남고 B 상품은 180원 이익이 남으니까 전부 몇 개 팔았는지 모르겠고 아무튼 전부 파니까 7,700원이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 같은 경우는 이제 공을 하나씩 지워줘. 공 하나, 공 하나, 공 하나 지워줘. 그러면은 그 다음에 또 2로 또 약분되네. 2로. 그러니까 요거 50이잖아. 50. 50하고 18하고 770. 2로 나눌 수 있지. 2로. 2로 나누면은 50은 25가 되고, 그러면 25A 더하기 이거는 9B는 385 해놓고 그 다음에 요놈하고 요놈을 연립방정식 가감법. 그 가감법으로 한다고. 가감법으로. 가감법. 그러면은 가감법으로 풀었다 치자. 가감법 풀면 A는 얼마가 나오냐? A는 10, B는 15가 나온다. 답 이렇게 쓰면 안 되고, 답 A 상품 이렇게 써야 돼. A 상품 10개, B 상품 15개. 답 이렇게 써야 돼. A 상품 10개, B 상품 15개. 이렇게 써야 된다. 아, 문제 좀 어렵지? 그 다음 문제 보자.
113번. 어떤 중학교 올해 남학 학생 수는 100, 아, 올해란 말이 나왔네. 그 다음에 421명, 작년과 비교해서 남학생은 10% 증가, 여학생은 5% 감소, 전체적으로 11명이 증가. 올해. 야, 이거 올해네? 아, 작년과 비교하여. 아, 작년. 작년이 여기 있었네. 이런 거 나오면 어떡하라고? 야, 요런 거 나면은 올해, 그러니까 작년 올해 문제잖아. 작년. 작년 올해인데 올해를 구하여라. 그럼 XY 어떻게 돼? 올해에다가 넣으면 안 나와. 작년에다 해야 되나, 작년. XY를 작년으로 놓고 풀어야 풀 수 있어. 작년. 이거 작년으로 놔야 풀 수 있다. 작년 올해, 뭐 지난달 이번 달. 그러면은 작년, 지난달을 XY로 잡아야 돼. 그러면 첫 번째. 자, 어떤 중학교 올해 학생 수는 400. 이거 올해가 421명이지. 그래서 X 더하기 Y는 421. 이러면은 틀려. 이건 올해야, 올해. 올해. 그 작년을 잡아야 돼, 작년. 그래서 전체적으로 11명이 증가, 올해는 11명이 증가했대, 올해가. 이게 올해야, 올해. 그럼 작년은? 그 작년 몇 명이야? 올해는 11명 증가해서 421명이거든? 그 작년은? 그 410명이네. 11명 증가한 게 421명이니까. 따라서 식이 이렇게 나와. X 더하기 Y는 410. 작년으로 잡아야 된다. 작년 올해 문제. 자, 그 다음에 요거 봐야지. 남학생은 10% 증가. 여학생 5%, 남학생 10% 증가했으니까 남학생에다가 10%. 그러면은 곱하기 100분의 10을 하는 거지. 증가했으니까 플러스. 그 다음에 여학생 5% 감소. 그럼 여학생에다가 5%니까 100분의 5를 곱해. 그 다음에 감소니까 빼기. 하면 어떻게 된다고? 11명 증가. 11이 된 거지, 11. 그러니까 11명 증가 11. 이렇게 푸는 거지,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양변에 100, 100, 100을 곱해. 그러면 100, 100, 100 곱하면은 100분의 없어지고 100분의 없어. 여긴 공이 두 개가 들어가. 공이 두 개. 그 다음에 여기가 10, 5, 1100, 110까지만 봐도 1100. 그러면은 이건 5로 나눌 수 있지. 5로 나누면은 2x 빼기 5로 나누면은 y는 5로 나누면은 220이 된다. 220. 해놓고 그러면 이제 요 놈이랑 요 놈을 가감법. 자, 그럼 가감법으로 풀면은 뭐가 나오냐? x는 210 Y는 200. 근데 이제 구하는 게 여학생이니까 Y인데, 이건 뭐야? 작년이야, 작년. 작년 여학생 200명이라고. 그럼 올해는 뭐라 했어? 이게 이제 이게 중요하지, 이게. 올해 여학생 5% 감소야. 이게 중요해, 이제. 이게 여학생 5% 감소. 그러면 200명의 5%는, 그 200명의 5%는 몇 명이야? 10명이지, 10명. 10명. 따라서 감소니까 200에서 10을 뺀다고. 그래서 몇 명이 돼? 190명. 190명. 그래서 답이 190명이 된다. 그러니까 작년에 200명이고 올해는 5% 감소했다고 그랬어. 5% 감소했으니까 200명의 5%는 200 곱하기 100분의 5 하면 되지. 그래서 10명. 그래서 10명 빼니까 190명. 자, 이게 이제 작년 올해 문제가 되겠다.